아니 봉훈님, 아름 피지컬이 존나 중요한 거잖아요. 여러분들 피지컬도 안 좋으면서 피파 잘하길 바래요? 여러분들 도둑놈 심보 버리세요. 실력을 늘리라고. 이해하기 이거를 이해 못했으면 여러분들 그냥 월딱이로 살아야 돼. <laughs> 아, 봉냥이들도 다 안다고. 누적 진행이 백만 건 이상이라니까. 아시잖아요 여러분. 티케이엘 차두리보다 재빠른 피파대낙 지금 바로 구글에 검색하세요. 아니 보면은 여러분들 이게 제가 좀 말씀을 드리고 싶은 게 요즘 텐백이 어떤 형태야. 근데 여러분들이 왜 내 사사이를 안 쓰면 텐백 파괴가 안 되는지 아세요? 내 텐백을 써야 되는 이유를 알려줄까? 자, 텐백을 만나. 그럼 얘네는 수비가 이대로 고정이야. 상대 수비가. 근데 우리 선수들도 똑같이 사술둘둘이다? 이거를 뚫으려면 어떻게 해야 돼? 지금 에프씨 온라인 보면 여러분들 그냥 이대로만 있어 선수들이. 그러면은 여기서 얘 불러가지고 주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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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거밖에 안 돼. 이러다 뺏기는 거야. 이거를 어떻게 파괴를 했냐면은 제가 이 전술 보시면은 개인 전술 보시면 뭘 걸어놨어? 자유 역할을 걸어놨죠. 이러면 뭐가 발생해? 선수들이 스위칭을 해요. 스위칭을 해. 그럼 얘가 얘 따라가고, 어? 얘가 얘 따라가고, 얘가 여기로 가고, 얘가 여기로 가면서 끌려 나오고, 그럼 여기로 줄 수 있는 거야. 이런 식으로 자유 역할을 걸어서 파괴를 해야 돼. 그거밖에 방법 없어. 아니면은 백날 첫날 여러분들이 공격을 하려 그래도 그냥 애들이 이대로만 서 있다니까? 절대 못 뚫어. 여러분들 백날 첫날 개생쇼로 해도 뚫을 수 있는 방법은 여기 가서 딸까기밖에 없다니까? 여기에 성공하면 그냥 골 먹히는 거야. 아니면 골 먹힐 일이 없어. 내가 실수만 안 하면. 그리고 얘가 여기로 가면 얘가 여기로 갈 거 아니야. 이런 거를 이용을 해야 된다니까? 좌우전환만 하면 미래가 없다니까. 우리는 상대방한테 파고 들어야 돼. 그래야 골을 넣을 수 있는 상황인데 여러분들 이거를 자유 역할로다가 상대방을 끌어내는 거밖에 없어. 왜? 맨시티 보세요. 맨시티 상대들이 열이면 열 다 텐백을 쓴단 말이야. 맨시티 어때요 여러분들? 어? 덕배 봐라. 이놈 봤더니 여기서 뛰는 거 같다가도 갑자기 여러분들 저기가 있고, 어? 왜 또 여기 있지? 어? 정신 차려보니까 여기 있네? 아! 그릴리시가 왜 여기 있지? 스위칭을 존나 하면서 상대방 수비에 혼란을 준다 이거야. 그거를 여기다도 적용을 해버리는 거야 여러분들. 아니 봉훈님, 아름 피지컬이 존나 중요한 거잖아요. 여러분들 피지컬도 안 좋으면서 피파 잘하길 바래요? 여러분들 도둑놈 심보 버리세요. 실력을 늘리라고. 날카로운 판단을 할 수 있게 여러분들 열심히 노력해야 된단 말이야. 어? 알겠어? You know what I'm saying? 이해하기 이거를 이해 못했으면 여러분들 그냥 월딱이로 살아야 돼. <laughs> 봐봐, 상대 다 물러있지. 근데 스위칭을 해야 된다니까 애들이. 막 이런 식으로 보내고, 자 빠져나왔지. 그럼 수비 끌려 나왔잖아. 그럼 다시 보내고 주고 보내고 이런 식으로 해야 된다니까. 그, 그렇지 않으면 못 뚫는다니까. 아 근데 뚫어. 맨시티도 모든 공격 다 성공하진 않잖아. 지금도 부트라게뇨가 윙 살짝 빠져주면서 상대 공간 미스 났죠. 자 그럼 여기서 어떻게 하라. 정훈이 돌았다가 주고 있고 이런 식으로 바스케스가 부트라게뇨 자리에 있던 거를 부트라게뇨가 자리가 비오니까 바스케스가 침투를 하면서 그 자리로 패스를 했고 바스케스가 공격수 자리에 있으니까 디디로 바로 마무리. 무슨 느낌인지 알겠어요 여러분들? You know what I'm saying?
자, 상대방 할 수 있는 게 없죠. 크로스밖에 없어요 이제. 자, 그럼 여기서 딸깍이야. 어, 아니네. 이걸 끝까지 파고들어? 안돼. 수비가 진짜 많은 대박 와박 많은데. 횡날패. 굉장히 날카로운 패스. 아, 이런 식으로 하는 거야 그냥. 카카가 공격수 역할하면서 빈자리를 메꿔주는 거를 잘 봐야 돼 여러분들. 에프씨 온라인 시스템은요, 빈자리를 다른 선수들이 메꾸거든? 그거를 저도 활용을 잘해줘야 돼. 그래서 내가 호돈을 끌고 여기로 갔으면은, 자, 지금 뭐 바스케스가 격수 자리에 있죠.
There will be an extra two minutes of added time.
이걸 이용하는 거야 그냥. 빈 공간을. 이런 식으로 말이죠. 오케이? 응. 그냥 지가 존나 잘하는 걸 우리한테 가르치려고 한다고요? 하려고 노력을 해봤고? 언제까지 그렇게 개목줄에 산 것마냥 살 거야? 야, 근데 여러분들 진짜 오늘 근데 보고 싶어서 온 거야 우리 형님들. 어, 위에. <laughs> 신두형. 아, 근데 이게 안 돈다 지금. 세컨이 공중볼로 떠가지고.
There will be an extra two minutes of added time.
엽! 버트라기요! 가버렸!
There'll be at least an extra two minutes of added time.
엽! 아이 씨, 부트라게로 잠재우잖아! 아니 코난 마취 그 시계냐고, 마취총 시계. 어, 아파 아파 아파. 어, 왜 압박하지? 안돼, 본분을 잊지마. 길만 먹어, 길만. 아, 먹었다. 어, 존나 잘하네 크로스. 어, 크로스 아니면 안 먹는다니까 진짜.
아이씨. 아! 아, 이걸 이걸 왜 안 속는데? 축구 대통령! 각하! 오케이, 좋았다.
There will be an extra
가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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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크! 아우씨 까비. 아. 기모찌! 아무튼 여러분들 보셨죠? 무슨 느낌인지 알겠지 여러분들. 아, 기분 좋게 막판했고 여러분들 저는 오늘 이만 퇴근하겠습니다. 여러분들 저 지금 배 아프고 오줌 다 마렵거든요. 여러분들 저 빨리 들어가 볼게요. 여러분들 내일 인사드리도록 하겠습니다.